모든 것을 포기했을 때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박영환 목사와 함께하는 오 분 설교 시작합니다. 우리 모두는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어린 시절을 보내왔습니다. 그래서 때로는 뭐 슈퍼맨 흉내도 내고 원더우먼 <laughs> 흉내를 내면서 어린 시절을 보내왔죠. 그 이유는 정말 능력이 많은 사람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. 그 능력을 어디까지 길까요? 이왕이면 무한대이겠죠. 그 무한대를 우리는 전능이라고 그럽니다. 그런데 사람은 절대로 전능에 이를 수 없습니다. 왜? 누구에겐가는 배워야 하고 누구에겐가는 가르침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전능함에 이를 수 없습니다. 전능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. 이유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. 스스로 있는 자, 누구에게 배울 것이 없고 누구를 의지할 필요가 없는 하나님만이 전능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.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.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. 뭔가 아브라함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 못했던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시간이 지나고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자기 판단에 아, 이거는 안 되는 일인가 보다 라고 포기하고 자기 마음대로 그 일을 추진했기 때문입니다. 바로 창세기 십오 장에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다리다가 이루어지지 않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네게 복을 주겠다, 너를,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니까는 이렇게 말하죠. 아유, 저는 뭐 자식이 없습니다. 그저 그냥 몸종으로 나온 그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어, 그 노예를 이제 양자로 삼았던 것 같아요. 어, 그가 내 상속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아니다, 내 허리에서 난 자라야 내 상속자라. 그러니까 십육 장에 가서 이제 뭐 나이는 많고 이거 뭐 방법이 없으니까는 아주 마지막 방법을 하나 쓰죠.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마지막 능력입니다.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어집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아브라함이 모든 능력을 상실했을 때, 모든 것을 포기했을 때 십칠 장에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
그 하나님을 통해서 또한 이삭을 얻게 되어지죠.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 여겨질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야곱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짖는 데 반해 외삼촌 라반은 야곱과 헤어질 때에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. 너의 아버지, 너의 하나님, 이렇게 말합니다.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라반 스스로는 자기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오십삼 절에 가서 보니까는 돌무더기를 쌓아놓고 야곱하고 약속을 맺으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, 아브라함의 하나님, 나홀의 하나님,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그럽니다. 그러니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라반하고 함께 있을 수가 없겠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앞에 딱 몰려오고 있습니다. 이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짖는, 찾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그리할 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전능이 우리의 소유가 되게 될 것입니다. 이런 능력 다 소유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